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남프로입니다. 자, 오늘 율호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 자, 현재 율호의 차트를 한번 보자면 굉장히 불규칙적으로 움직임이 지금 심합니다. 최근 4일만 보더라도 급등했다, 급락했다, 다시 한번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다행히도 이 구간에서 지금 거래량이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바람에 현재 이 추세 자체는 끊기지 않았지만 이 구간 우리가 진입 포인트 조금만 잘못 들어가게 되면 이제 손실폭이 나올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최근에 지금 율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환사채를 한 번 더 발행을 했죠. 13회차 발행을 했는데 내용을 한번 보자면, 보시면 전환가액이 1134원에 3으로 이번에 발행을 했죠. 그리고 전환 가능한 주식수는 264만 5천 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총 주식수의 3.5% 정도가 이번에 발행이 된데, 자, 우리 주주님들이 이게 과연 이 주가랑 어떤 관련이 있냐라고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자, 어떤 관련이 있냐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전환사채, 즉 CB 발행은 기업에서 이 세력들에게 돈을 빌립니다. 대신 이자를 받지 않아요. 이 세력들이. 그럼 어떤 걸 받냐? 주식으로 받죠. 그렇다는 건 이 세력들이 주식으로 받는다. 어떤 의미겠어요? 결국에는 율호라는 종목이 올라야만 얘네들도 수익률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 또한 유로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에 뭐 한 거다? 빌려준 거다. 그런데 전환가액 아까 얼마였죠? 1135원이었죠. 근데 현재 주가 얼마예요? 1137원대예요. 물론 당장 발행은 되지 않았지만 결국에는 대비를 하고 있어야죠. 이 CB가 발행된 순간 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린다. 그렇게 되면 지금보다 평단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우리가 진입 포인트를 놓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됐을 땐 현재 우리는 이 구간이 들어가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구간으로 볼 수 있지만 이 전환사채가 발행된 순간 이 구간 자체가 이제 어느 순간은 아, 저점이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 구간에서 뭘 해야 된다? 진입 타점을 잡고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보조지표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의 패턴으로 흘러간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한 번에 조정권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반등 맞고 올라가거나 또는 이 흐름을 타가지고 이 매수세를 타가지고 올라가던가. 자, 그렇다면 이 패턴대로 우리가 따라가면 무조건 수익이냐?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흐름이에요. 흐름. 파동을 보여주는 거고 우리는 이 파동 속에서 타점을 잡으셔야죠. 진입 포인트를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진입 포인트를 어떻게 잡냐? 자, 제가 원래는 이 율호의 진입 포인트를 항상 방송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방송의 특성상 제가 방송으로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하고 업로드를 하면 그 타점이 순식간에 사라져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간 매수 타점 또는 매도 타점 나오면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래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쪽으로 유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포인트 나오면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물론 문자 보내준다 해서 제가 대가성 원하는 거 없으니까 편하게 부담 갖지 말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대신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로에 대한 타점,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우리가 수익 구간을 가져간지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5751-6423번으로 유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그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다시 와서 보자면 지금 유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세력들의 지금 매입이 좀 있었죠. 자, 결국 세력들도 지금 어느 정도 판단을 한 거예요. 어떤 판단을 했냐? 자, 이 구간이 결국 높지 않은 구간이다. 세력들이 물량을 모을 땐 언제인지 아시나요? 웬만해선 주가가 떨어질 때 물량을 모읍니다. 저점 구간이란 거죠. 그 다음에 올라갈 때 팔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수가 들어왔다는 건 어느 정도 그거의 근거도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유로 주주님들은 지금부터 잘 대비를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이 하나 있어요. 자, 이 소통방이 뭐냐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M오더에 대한 타점도 한번 잡아드렸고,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정보도 아침마다 브리핑 해드립니다. 오전 오후 나눠서 여러가지 정보를 브리핑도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할 때 도움될 만한 자료, 정보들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이 소통방도 한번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까 알려드렸던 5751-6423번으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소통방 링크도 보내드릴 거니까 편하게 부담 갖지 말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 거고, 자, 방송 끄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조그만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면 아직 오르지 않는 엄청난 수익을 거머쥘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가져왔는데요. 자, 최근 SMR이라는 이제 소형 원전 기술이 현실화가 되면서 자, 이 트럼프 대통령이 100조 가까운 금액을 투자를 한다고 해요. 자, 그런데 이 21세기 최고의 산업이라고 불리는 이 AI도 있죠. 이 AI 또한 원전과 함께 동반자로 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AI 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제는 AI 없이는 못 사는 그런 지경까지 왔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자, 결국 AI는 어떤 걸 많이 먹죠? 전기를 미친 듯이 먹죠. 이 때문에 전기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폭증을 하고 있어서 세계 각국이 지금 어떤 걸 준비하고 있냐? 결국 이 데이터 센터죠. 결국 이 데이터 센터를 준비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전기라는 거예요. 자, 결국 태양광과 풍력은 날씨를 타기 때문에 밤에 쓸 수는 없잖아요. 자, 근데 AI는 얼마나 돌려야 되죠? 24시간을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 세계가 눈을 돌린 것이 어디예요? SMR이죠.
하지만 이 SMR 그리고 AI, 결국 원자로는 더 뜨거워요. 자, 결국 이 열기를 식히지 못한다면 멈추겠죠. 자, 결국 원전과 AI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열처리 기술이에요. 열처리 기술. 냉각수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할 건 AI 관련주예요. 근데 이 AI 전력을 공급하는 원자력, 이미 오른 종목들을 고르라는 게 아니라 이 모든 시스템을 유지시키는 이 숨겨진 기술을 가진 그런 종목을 선택하라는 거죠. 자, 최근 뉴스를 보시면 자, 이 AI 시대의 인프라 데이터 센터 수출 전력화 시급, 자, 뭐 폭발하는 전력 수요, 차세대 SMR, 지금 아닌 너무 늦는다. 자, 이런 내용들 정말 많아요. 그리고 대기업인 LG전자에서도 이 데이터 센터에 이 결국 냉각 기술을 상용화 시킬 거다. 그리고 에퀴닉스 데이터 센터의 지속 가능성이 중요해서 액체 냉각을 도입할 거다. 자, 뭐 이런 뉴스들 보이시죠? 결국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뭐 AI나 이 SMR 이런 종목들 현존 최고의 산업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냉각 기술 없이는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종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고 최대 300%, 이 300% 이상에 가까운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냉각 기술, 이걸 소유한 그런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보자면 여기 보시면 이 고점을 찍고 나서 이 하락 구간을 맞은 후에 이 8개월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제 횡보를 거치다가 고점과 저점을 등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그러다 여기 이 구간이죠. 이때 SMR이 다시 한번 본격화가 되면서 지금 거래량도 터지면서 주가 얼마나 올랐죠? 한번 급등하고 나서 그 이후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는데도 두 번의 고점을 보여주고 있다. 저는 이 종목 300% 이상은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선점만 잘한다면 뭐 엔비디아나 애플 이런 거 전혀 부러울 게 없어요. 그거 이상의 수익을 쌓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선물이니까 자, 상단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 이 번호로 냉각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자, 여러분들께 이 냉각에 대한 종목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편하게 위에 번호로 냉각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 남들 수익 몇십 퍼센트 낼 때 부러워하지 말고 우리도 움직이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고. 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끄시기 전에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럼 감사합니다.